도민들이 취득세 납부에 대한 정보 부족으로 인해 겪고 있는 혼란과 불이익에 대해 말씀드리고 취득세 가산에 대한 경남도의 구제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당시 사업을 시행한 환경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세금 납부 의무에 대해 충분한 안내를 하지 않았고, 그로 인해 취득세 신고 기한을 넘겨 가산세까지 부과받게 되었으며, 이러한 갑작스러운 세금 통지로 큰 혼란과 부담을 겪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행정기관의 사전 안내와 홍보 부족에서 비롯된 것으로 그 책임을 도민에게 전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따라서 본의원은 취득세 납부 안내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가산세를 부과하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판단하며, 이에 대한 가산세 면제 또한 감면 방안을 신속히 검토하여 도민들이 실질적으로 구제될 수 있도록 경남도가 책임감을 가지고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. 아울러 향후 취득세를 수반하는 보조금 지원 사업 시행 시에 도민들이 세금 납부 의무를 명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에 대한 충분한 안내와 홍보를 강화해야 하며 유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